네, 안녕하십니까. 은비어머니 한동하 원장입니다. 지금 은비가 혈뇨가 5개에서 9개 정도 나오는 거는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, 어머니. 그리고 이제 뭐 사구체 신염이나 또 뭐 신부전, 뭐 이제 그런 쪽에 이제 문제가 되는 것들은 단백뇨가 문제입니다. 단백뇨. 단백뇨가 나타나지 않고 혈뇨가 이제 이렇게 5개, 9개 정도 보이는 거는 아무런 증상이 없이 평생 아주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. 이제 설령 이 혈뇨가 없어지지 않아도 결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. 다만 단백뇨가 나오면 문제가 되겠죠. 그리고 조직검사도 예를 들어서 6개월 뒤에 여전히 이렇게 혈뇨가 5개에서 9개 정도 보인다고 해서 조직검사를 할 이유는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병원에서 이야기하는 거는 정확한 예후를 판단하고자 이렇게 이제 말씀드린 것일 수 있는데, 조직검사를 그렇게 쉽게 하는 것들이 아니죠. 일단 이제 규칙적으로 소변 검사를 한번 해보십시오. 가까운 내과나 소아과를 방문해서 한 달에 한 번 정도 소변 검사를 계속 해보시고, 은비가 지금 뭐 따로 이제 먹는 게 없는 거죠. 오메가3 지방산이 또 이 IJ 신증, 또 사구체 신염에 도움이 됩니다. 그래서 뭐 간단한 이제 혈뇨가 있는 경우에도 오메가3 지방산이 신장 염증을 완화시켜주고 주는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뭐 어머니가 이제 구해서 복용시켜도 되고, 뭐 구할 만한 게 없으면 저한테 문의하셔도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걱정할 게 없으십니다. 일단 관찰하시고 정기적으로 소변 검사에서 혈뇨가 어떻게 변하는지 확인하시면 되겠고, 나이를 먹어가면서 점차 좋아질 가능성이 있습니다. 걱정하지 마시고 지켜보시기 바라고, 추후 다시 한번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